끝까지 힘들어 본 사람은 안다. 무라카미 하루키가 요즘 세대에서 쓴 눈물나는 편지. 아무렇지 않은 척 살고 있지만 사실은 삶이 버겁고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늘 울고 있는 너에게, 과거의 나쁜 기억에 발목을 잡혀 매일매일 괴로워 신음하고 있고 하루에도 몇 번씩 죽고 싶다고 생각하는 너에게, 그렇게 특별하다 믿었던 자신이 평범은커녕 아예 무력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고, 분신이듯 잘 맞던 친구로부터 정이 뚝 떨어지는 순간이 있고, 소름 돋던 노래가 지겨워지는 순간이 있고, 자기가 사랑했던 모든 것이 그저 짝사랑에 불과했다고 느끼는 순간도 있었겠지. 그러나 순간은 지나도록 약속되어 있고 지나간 모든 것은 잊히기 마련이다. 그러니 겁내지 마라. 아무것도 완결되지 않았다. 기죽지 마라. 끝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걱정하지 마라. 아무에게도 뒤처지지 않는다. 슬퍼하지 마라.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조급해하지 마라. 멈추기엔 너무 이르다. 울지 마라. 너는 아직 어리다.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삶이 버거운 너에게 도망치지 않는 것도 능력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